제가 조그만한 개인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벌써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남은 하반기 동안 천만 원을 모아보려고 해요. 천만 원을 벌든 모으든 어쨌든 현금으로 천만 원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독일 돈으로 따지면은 한 만 유로 정도 될 텐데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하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유튜브 광고 수익. 물론 이제 중요한 거는 수익 창출 조건을 달성해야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제가 기존에 운영하고 있던 블로그를 조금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티스토리 같은 경우는 카카오 애드핏, 그 다음에 구글 애드센스, 그 다음에 네이버 같은 경우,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어, 애드포스트라고 일정 조건이 충족이 되면은 수익 창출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부업으로 조금 조금씩 하고 있는 건데, 뭐 통번역 알바, 일이 뭐 이거는 들어올 때도 있고 안 들어올 때도 있는데 이제 코로나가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일이 조금 더 들어올 거, 들어올 거라고 어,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아껴야죠. 할인 품목, 세일 품목 장 보는 거, 불필요한 외식 줄이기, 꼭 필요한 게 있으면은 새 것보다는 중고품 사기, 집에 필요 없는 물건들 중고 물품으로 팔아버리기. 이렇게 해서 총 크게 이제 네 가지 정도의 카테고리 내에서 한번 수익을, 제 월급 외에 수익을 한번 창출해 보려고 합니다. 요새 뉴스, 뭐 에스엔에스, 책 가릴 거 없이 모두가 뭐 단군 이래 돈 벌기 제일 좋은 시대라고 하잖아요. 저만 못 보는 것 같아서 남들 그래도 하는 거 따라나 한번 해보려고 한번 이 조그마한 미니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길게 본다면 육 개월, 짧게 본다면 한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있는데 이 기간 동안 최대한 블로그와 유튜브 제 진행 상황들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